네, 안녕하세요. 인터뷰룸 하윤정입니다. 현재 한국 사회에는 좀 다양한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있는데요. 그 이천이십일 년 통계에 따르면 전체 이제 임금 근로자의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숫자로는 팔백만 명 정도가 이제 비정규직이라고 합니다. 오늘 인터뷰룸에서는 좀 비정규직을 주제로 어, 대화를 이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현대중공업 사내하청 지회에서 일하셨던 이형진님을 모시고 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긴 했지만 좀 더 자세하게 자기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 금속노동조합 현대중공업 지부 사내하청 지회에서 어, 상근 활동을 했었고요. 음, 뭐 노동당, 그 다음에 평등노동자회 이런 활동을 하면서 그 노동조합에서 어, 상근 활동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작년까지 일을 하셨던 거고 이제 지금은 일을 안 하고 계신 거죠?
네, 지금은 이제 예, 새로운 일을 어, 고민 중입니다.
아, 네.
예.
그럼 현재 백- 백수.
네, 백수입니다.
<laughs> 네.
<laughs>
금속노조 이제 현대중공업 지부 사내하청지회라고 말씀하셨고 조합원으로는 이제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현대건설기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조합원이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는데 좀 더 자세하게 어떻게 구성된 곳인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울산 동구에 있는 현대중공업 그룹사 사내 하청 노동자를 조직 대상으로 하는 노동조합입니다.
음,
어, 현대중공업 그룹 하면 현대중공업이 있고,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현대뭐 일렉트릭, 현대건설기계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울산 동구에 있는 현대중공업 그룹 회사의 사내 하청으로 일하는 노동자를 조직 대상으로 하는 비정규직 노동조합입니다.
음.
<laughs>
그러면 사내 하청이라는 게 대체 어떤 좀 개념인지.
한 사업장의 사내에서 일하는 사내 하도급 업체에 소속돼 있는 노동자들을 이제 사내 하청 노동자라고 보통 부릅니다.
그러면 앞서 얘기하신 대로 이제 뭐 현대중공업이라고 하면 그 안에 사내 하청이 뭐 여러 가지 여러 곳이 있는 건가요?
네. 네. 네네. 어, 예, 예, 그렇죠.
뭐 회사 이름도 다 다른 것이고, 아, 그럼 하는 그 회사 이름에 따라서 하는 일도 다 다른 건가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네, 하는 일은 크게 뭐 몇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 어, 다르죠. 그 현대중공업만 하면 대략 백육십 개 정도의 사내 아, 하청 업체가 있어요.
아까 말씀하신 현대중공업 그룹의
아니요, 현대중공업이라고 하는 회사에만, 에만, 예, 예, 예.
회사에만 백육십 개의 사내 하청 업체가 있다.
하청 업체가 있습니다. 예.
사내 하청 노동자들의 규모가 그러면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울산 동구로만 보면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아까 말씀드렸던 뭐 건설기계, 일렉트릭 다 포괄하면 만 팔천 명 정도?
만 팔천 명이요?
예, 근데 많이 줄어든 거예요. 예, 예.
아, 원래는 더 많았나요?
원래는 거의 육만 명에 육박했었습니다.
육만 명에서 그럼 만 팔천 명으로 그 되게 많이 준 건데 혹시 그 이유가?
예. 예, 예.
이천십사 년까지가 어, 현대중공업의 사내하청 노동자들이 거의 어, 사만 명이 넘었고요.
음,
어, 현대 미포조선에서는 거의 만 명. 그러니까 울산 동구로만 치면 거의 이제 한 오만 명 정도의 하청 노동자들이 있었는데, 조선업 경기 불황을 이유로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구조조정을 하면서 하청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엄청나게 이제 해고되고 잘려서 그렇게 많이 줄어든 거죠.
음, 음. 그 중공업계 좀 경기 불황이 좀 결정적인 이유, 조선업.
네, 조선업, 이제 세계 조선업의 전체 조선업 경기가, 뭐 현대중공업이 세계 일 등 조선소니까 현대중공업 필두로 해서 뭐 대우조선해양이라든가 삼성중공업이라든가 그 외에 뭐 일본, 중국 할 것 없이 이제 조선업 회사들이 다 불황을 맞았어요.
음. 그러면 현대중공업 이제 사내하청 지회는 이천삼 년에 생긴 것으로 좀 들었는데, 현재 이제 아까 한 만 팔천 명 정도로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 지회에 가입한 조합원들은 좀 몇 분 정도 계실까요?
현재는 음, 삼백 명이 채 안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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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조합원 수가요? 어.
뭐 한 이백에서 삼백 명 사이에 계속 이렇게, 어, 부침이 있는, 어, 그런 수준입니다.
이제 이천삼 년에 생겼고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지회가 생긴 지 한 이십 년 정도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조합원 수가 어쨌든 만 팔천 명 중에 이제 삼백 명이면 사실 그렇게 많은 비중은 아니잖아요.
네. 적죠. 아, 예.
네. 혹시 뭐 좀 그 조직화에 <laughs> 뭔가 어려움이 있나요?
어, 이게 뭐 간단하게, 어, 말씀드리기가 참, 어, 쉽지 않지만, 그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 특히나 대기업의, 어, 사내 하청, 어, 비정규직 노동자 중에 제일 노동조합으로 조직이 안 되고 있는 대표적인 곳이 조선업이에요.
네. 아, 조선업.
예, 현대중공업뿐만 아니라 이제 대우조선도 마찬가지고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 조선업의 하청 노동자들은 하여튼 조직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지금도 그,
음, 그러니까 이게 현대중공업만의 문제는 아니고 어떤 그런 조선업계의 어떤 특수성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문제는 아니고, 이천삼 년에 하청 노동조합이 처음 만들어질 때 당연히 다른 사업장에서 노동조합이 만들어질 때와 비슷한 양상으로 그 뭐 이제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막 분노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노동조합에 대한 관심도 있고 뭐 이제 그랬던 게 사실인데, 그거, 그것이 조직이 확대되고 안정화되는 계기를 만나지 못하고 원청, 어, 사측으로부터 광폭하게 어쨌든 찍어 어, 눌러져서 탄압을 당했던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음, 음, 초, 초기, 초기에?
초기에. 예.
음,
그것이 뭐 십 년이 지나도록 노동조합 하면 그냥 밥줄이 잘린다 라고 하는 하청, 어, 하청 노동자들의 뼛속 깊이 각인되는 그런 이제 가공할 탄압이 가장 큰 어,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대표적으로 뭐 어떤 좀 탄압이 있었을까요?
노동조합의 주요 간부가 속해 있던 업체들은 다 폐업시켜버렸어요. 그냥. 어, 이천삼 년부터 이천사 년에 걸쳐 사 년까지 해서 노동조합의 주요 간부가 속해 있는 업, 어, 업체, 그 다음에 뭐 조합원, 활동하는 조합원들이 속해 있는 업체들을 다 폐업시키니까 그 업체에 속해 있던 조합원이 아닌 동료들은 이제 막 노동조합을 탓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너 때문에 내 밥줄이 이제 노노 갈등을 유발시키기도 하고 그랬던 게 어, 가장 크게 노동자들에게 이제 노동조합으로 다가가기 어렵게 했던.
음, 네, 끊겼다. 음, 음,
물론 시간이 많이 흘러서 지금은 그런 식의 탄압과 뭐 당시의 블랙리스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완화되고 사실상은 음, 그것 때문에 노동조합을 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네,
지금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는데 음, 정규직 노동조합의 태도, 그 다음에 또 조선업 하청 노동자들의 이제 연령이 점점 더 높아지는, 평균 연령이 높아져서 이제 노쇠화, 노쇠하게 됐다고 해야, 해야 될까요?
음, 음, 아,
예.
아,
오히려 정규직 노동자들은 젊은 노동자들이 회사에서 이제 채용을 하고, 하청 노동자들은 대부분이 다 오십 대.
왜 그렇게 연령의 차이가 나는 걸까요? 그 하청 노동자들의 연령은 왜 높은 거죠?
그러니까 어, 이천 년대까지, 이천 년대 들어서 조선업이 극호황을 맞아, 맞는데요.
음, 음,
거기에서 이제 하청 노동자들도 조선업에서 일하는 게 너무 고되고 힘들긴 하지만 시간을 많이 해서, 어, 당시로 다른 사업장과 비교했을 때는 나름 상대적으로 좀 높은 임금으로 생활임금을 챙겨갈 수 있었기 때문에 일이 너무 힘들고 위험하고 그래도 이제 버티면서 했던 건데, 그러고 나서 이름이 임금이 그때, 그때부터 지금까지 제대로 오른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러니까 점점 이제 새로운 젊은 사람들이 유입되기보다는 있는 사람들이 그냥 자리를 지키고 계속 일하면서 나이 들어가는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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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들이. 게다가 이제 조선업 불황으로 이제 인원도 좀 감축되고 하면서 더 새로운 이제 좀 유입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군요.
음. 그렇죠. 예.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앞서 좀 잠깐 언급하셨는데 뭐 블랙리스트 문제가 있었다고 하셔서 이제 이천십칠 년에 관련해서 뭐 고공농성도 뭐 진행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블랙리스트가 아직도 있는 건지 아니면 좀 그 농성을 통해서 이 문제는 해결이 된 건가요?
네, 네. 네, 결론적으로는 이천십칠 년, 어, 고공농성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결된 건 사실입니다. 이천삼 년 노동조합 설립하고 이천사 년에 하청 노동자들이 막 들썩이면서 집단적으로 노동조합에 가입하고 나서서 막 투쟁도 하고 이랬던 일들이 벌어졌는데, 원청 사측이 이제 간부뿐만 아니라 그렇게 나섰던 사람들을 다 이제, 어, 블랙리스트를 걸어서 아예 이제 발을 못 딛게, 취업을 못하게, 현대중공업뿐만 아니라 미포, 울산뿐 아니라 거제, 삼성중공업이나 대우조선까지 다 취업을 못하게 블랙리스트를 걸어서 이제 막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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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그것이 십 년 이상 지속을 하다가 이천십칠 년에 고공농성하면서 이제 블랙리스트를 사실상 폐지하는, 음, 더 이상 원청에서 운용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고, 실제로 어, 하청 노동조합의 뭐 지회장을 비롯해서 주요 간부들이 노동조합 활동하는 걸 다 드러내놓고 뭐 업체에 취업해도 이제 딱히 어, 막지 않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확인되면서 블랙리스트는 일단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된 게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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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전체 노동자 이제 만 팔천 명 중에 이제 한 삼백 명 정도니까 그러면 이 지회가 어떤 교섭권이나 이런 것들이 현재 있는지.
하청업체와는 교섭을 어, 계속 해왔었어요.
네. 음,
물론 뭐 교섭을 한다고 어떤 결과가 나오거나 어, 그랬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네.
한 번도 기본 협약조차도 맺지 못하고, 예, 한 번도 단체 협약이란 걸 맺은 적도 없고, 기, 단체 협약, 뭐 기본 협약이라고 하는 기본 그런 것 자체를 어, 맺은 적이 없어요.
아, 아직까지요? 어, 음, 네. 사무장으로 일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되게 힘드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예, 예. 힘들죠. 힘들고. 근데 지금 어느 노동조합이든, 물론 정규직 노동조합은 삼십 년 넘게 어, 쌓여온 게 있기 때문에 어, 처지가 다르지만, 특히나 이제 비정규직, 뭐 지금 요즘에 계속 조직을 확대하고 있는 뭐 플랫폼 노동에 종사하는 그런 불안정 노동자들의 노동조합은 어디든 안 힘든 곳이 없을 거예요.
음, 네, 네,
예, 그 다음에 노동조합은 만든다고 뭐 되는 게 아니라, 예, 만들고 나서 유지하고 계속 의미 있는 활동들을 하게 하는 게, 예, 되게 힘들죠.
음, 네. 음.
힘들고 편할 날이 없죠. <laughs>
기본 협약조차도 이제 체결할 수 없는 상태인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노조에서 조합원으로 활동한다는 거는 좀 어떤 마음이,
예. 그러니까 그 이천삼 년에 노동조합 만들어지고 나서 현장에 있는 조합원들은 다 쫓겨나요. 다 해고되고 업체가 폐업되고, 그래서 현장에서 일을 하는, 공개하든 비공개로 하든 현장에 노동조합 조합원이 한 명도 없었던 시절도 있었어요.
음, 어, 아,
그냥 해고자들만 있는 노동조합일 때도 있었고, 그 시간이 이천삼 년부터 쭉 암흑기죠. 암흑기로 보냈던 시간도 거의 한 오, 육 년 이렇게 흐르고 나서, 어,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어, 노동조합을 좀 정비를 하고, 어, 대중적으로 조합원을 늘리기 위한, 어, 노력들이 계속 꾸준히 이제 있었, 있었고요.
음, 음,
그런 활동, 어, 그런 이제 의지를 가진 몇몇의 이제 조합원들하고 같이, 음, 여러 사람들이 같이 이제 오로지, 어, 이런 조건에서 하여튼 말씀하신 대로 조합원이 되는 하청 노동자들은 뭐 한 일당 백일 어, 수 있다.
음,
어, 계속 대중적인 노동조합을 목표로, 어, 노력을 하자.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의기투합하면서 그 규모가 그래서 이천십삼 년 그때 하청노조가 사십 명? 조합원이?
아,
예, 뭐 해고자들도 포함하고 뭐 이래서 한 사십 명 정도, 어, 그것도 비공개로 드러내놓지 못하고, 그때부터 해서 이제 백 명, 이백 명 뭐 이런 식으로 쭉 늘어나다가 또 뭐 삼백 명을 넘을 듯 하다가도 또 뭐 이제 구조조정 때문에 왕창 뭐 백 명이 잘리는데 조합원 뭐 네다섯 명 포함해서 업-, 잘리면 이천삼 년처럼 이거는 표적 탄압이다, 블랙리스트다, 부당노동행위다 뭐 이렇게 어, 할 수도 없고, 뭐 그러면서 또 조합원들이 또 확 줄고, 또 다시 뭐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거치면서 조금 늘고, 근데 지금은 또 정체돼 있고, 이런, 이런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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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섭을 통해서 이제 뭐 단체 협약을 맺거나 그러지 못했지만 뭐 이 지회가 생긴 것을 통해서 좀 실제로 뭐 사내 하청의 어떤 뭐 근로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된 바가 있을까요?
네네. 하, 눈에 보이게 아주 뭐 속 시원하게 <laughs> 가시적으로, 어, 어, 있는 건 많이 미, 뭐, 미흡하죠.
음,
미흡한데, 어, 기본적으로 하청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할 수 있는, 어, 조건을 만들어낸 거가 뭐 가장 큰, 큰 성과라면 성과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외에 뭐 임금 인상이라든가 처우 개선이라든가 이런 거는 오히려 계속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음,
어, 회사가 이제 계속 필요에 따라서 떡고물 조금 줬다가도 뺏어버리고 뭐 이런 반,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지금은 정말 최악입니다.
음, 음, 음.
최악.
아, 그래요.
예, 예.
지금이 이제 가장 좀 사내하청 노동자들의 그 노동 조건이 안 좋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뭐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가 조선업의 이제 구조조정이 굉장히 극심했던 시기입니다.
음,
그건 정규직 노동자도 이제 해고되고, 뭐 몇 배 많게 이제 하청 노동자들도 해고되고, 그런데 그런 극심했던 구조조정 이후에 이천십구 년부터는 조선업 전체가 상시적인 구조조정, 음, 상태예요.
음, 음,
조선업 정규직 노동자들은 뭐 그 경험해보지 못한 구조조정을 이천십육 년부터 당한 거예요. 이제 그에 비해서 하청 노동자들은 그 이전부터도 그냥 구조조정 자체가 일상이었죠.
음, 음, 음,
업체가 폐업되고 뭐 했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이 너무 위험하고 힘들어, 힘들어서 그 일을 계속 버티면서 하면서 쌓은 기량을 가지고 굉장히 장시간 노동을 해서 이제 임금을 가져가면서 이제 버텨왔는데, 산업이 완전 이제 불황을 맞고 꺾이면서, 그러면서 이제 하청 노동자들이 제일 먼저 다 쫓겨나고, 일감이 조금 회복이 돼서 다시 고용이 되더라도 해고자들이 많아지니까, 일할 사람들이 좀 많으니까 임금을, 예, 임금을 작게 줘도, 어, 뭐 일할 사람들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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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 올릴 필요가 없죠. 음, 음,
이제 이런, 어, 상태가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 작년까지 그런 상태가 계속 있었고, 그동안 그나마 있었던 임금도 어, 삭감이 되고, 그나마 조금 대기업의 사내 하청에 다니다 보니까 보장받았던 복리후생도 다 이제 후퇴하고, 딱 지금이 그 최저점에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음. 아, 지회 활동을 통해서 좀 더 반등할 수 있는, <laughs> 네.
바닥을 이제 바닥을 치고 해야 된다라고 이제, 어, 생각은 하, 하고 있죠. 예.
음, 그 뭐 현대자동차 이런 곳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 정규직 노조가 뭐 민주노조 이래서 뭔가 이제 사내하청 노조를 지원한다거나 이런 적이 있었다고 했는데 좀 현대중공업은 그러니까 뭐 이천삼 년 그때는 어용노조였지만 그 이후에 뭐 민주노조가 들어서서 좀 뭐 지원한다거나 좀 요런 건 없었나요?
음, 음, 네네네. 네네. 저는 그 민주노총이나 금속노조가 어디보다도 그 비정규직 투쟁이나 어, 비정규직 조직화를 위해서 애쓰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지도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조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쵸. 음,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규직 노동자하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처지가 너무 달라서 처지도 다르고 역사도 다르고 발 딛고 서 있는 기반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있어요.
그쵸. 음, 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냥 뭐 노동자는 하나다 이렇게 좋은 소리로 좋은 소리로 묶, 묶이기 어려운 면도 있습니다.
네. <laughs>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영하청이 뭐 정규직 비정규직이 같이 단결해서 투쟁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 그런 소위 대의죠. 대의. 대의에 대해서 그걸 인정하고 어, 그런 오류를 계속 극복해 나가면서 어, 할 자세가 돼 있으면 민주노조고, 아예 그냥 그럴 생각이 없으면 본연의 의미의 그런 건강한 노조가 아니다 라고 구분을 하면 저는 틀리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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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전제로 말씀을 드리면 <laughs> 현대 자동차를 필두로 해서 자동차 산업의 비정규직 노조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도 그나마 뭐 정규직 노조가 그 민주노조라고 할 수 있는데도 엄청난 갈등이 많았어요.
음,
근데 큰 틀에서 보면 비정규직 노조를 엄호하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투쟁을 엄호하고 조직화에 같이 연대하고 이런 정규직 노동자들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서 이제 어 버티기도 하고 하다가 불법 파견이라고 하는 법 판결이 이제 나면서부터 이제 확 자동차 산업에서의 비정규직 운동이 엄청나게 대중적인 조합원들의 투쟁으로 그렇게 이제 확산되게 되거든요.
네, 음, 네,
그래, 그게 이천십 년부터예요.
음,
이천삼 년에 생겨서 탄압받고 그래서 막 이렇게 어렵게 버티고 버티다가 법 판결이, 대법원 판결이 이천십 년에 나면서 그래서 뭐 삼백 명, 사백 명이었던 노조가 막 이천오백 명 노조까지 이제 쭉 확산되는, 그게 이제 현대차, 기아차 할 것 없이 지엠 이런 데서 다 이제 그런 식으로 쭉 흘러간 게 있고, 현대중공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용노조였기 때문에 아예 그 정규직의 민주파 노동 조합원들, 노동운동가들, 뭐 이런 사람들조차도 너무나도 탄압이 극심해서 아예 숨소리도 제대로 못 낼 만큼 노동조합 선거하는데 투표를 회사가 아예 그냥 다 통제를 하는 상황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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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예 누굴 찍었는지 보, 사진 찍어서 보고해야 되는.
그래야지 불이익 안 당하는 뭐 이 정도까지였으니까 하청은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음,
정규직이 그런 상태였으니까. 그래서 어떠한 보호도 뭐 보호나 그런 것도 없이 이제 생으로 그런 탄압을 다 받았어야 했고, 그래서 완전히 이제 짓눌려서 이제 블랙리스트와 어 이런 걸로 이제 고통을 받고 쭉 시간이 가게 되죠. 가게 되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정규직 노조도 민주파 집행부가 다시 들어서게 돼요.
아, 네. 어,
그러니까 아까 그 현대중공업에서의 하청노조 조합원이 뭐 한 사십 명, 뭐 사오십 명 수준이었다가 다시 좀 대중적으로 어 확산하고 교섭도 집어넣고 이랬던 시기가 이제 그 시기랑 맞물려요, 어떻게 보면.
네. 음, 음, 음,
물론 그 직접적인 정규직 노조의 무슨 지원 이런 게 보다도 나름 현대중공업 사업, 어, 현대중공업 안에서 일하는 직영 하청 노동자들의 이제 상태가 회사한테 그동안 억눌려왔던 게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이렇게 정규직 노조 집행부 선거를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분출이 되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공, 하청 노동자들 입장에서도 공간이 열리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노동조합 활동이나 그런 걸로 좀 연결도 되고, 이렇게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세세하게 보면 다 너무 갈등도 많고 다른데 성에도 안 차고 뭐, 뭐 너무 막 그런데 큰 틀에서 보면 같이 가는, 같이 갔던 거죠.
아, 네네네네. 네. 음,
현대중공업에서 거의 십이 년 만에 대중운동적으로 이제 막 정규직 노조도 다시 막 이렇게 막 들썩이는, 그의 하청 노동자들도 자극받아서 같이 들썩이고 같이 이제 노동조합으로 좀 이어지고 정규직 노조와 같이 그렇게 해서 좀 더 막 백오십 명 정도가 또 집단적으로 뭐 가입도 하고 이렇게 되다가 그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정규직이건 비정규직이건 다 구조조정으로 예, 박살이 난 거예요.
음, 좀 뭔가, 어, 음, 음, 아, 조선, 아, 네. 저 얘기 듣다 보니까 참 그 노조 하기가 <laughs> 참, 물론 노조를 한다는 자체가 어느 정도 다 이렇게 뭐 어려움을 감수하는 일이긴 하지만 특히 이제 좀 현대중공업, 네, 좀 사내하청 노동자분들에게는 좀 더 힘들지 않았을까.
<laughs> 네, 마, 많이 힘든 과정이었고, 그런 시간들이 있다 보니까 하청 노동자들이 그 탄압, 회사한테 탄압받던 시기에 그런 고통 기간 동안 회사한테만 그랬던 게 아니라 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한 증오 이런 것도 같이 있었어요.
<laughs> 네. 음, 음,
이제 자기네들만 챙겨가고 노동조합이 정규직 노조가 뭐 합의 왔는데 막 성과금이나 막 기본급 오르고 몇, 몇 퍼센트씩 막 굉장히 그 박탈감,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한 뭐 이런 것도 같이 쌓여있던 시기였거든요.
음, 음,
불신이 굉장히 커, 커요.
음,
그래서 그래서 열린 공간에서 뭔가 해보려니까 다 뭐 그냥 이제 그런 불신 이런 것들로 이제 뭔가 이렇게 주저주저하는 것들이 많았죠.
음,
지금 어찌 보면 그런 것들을 계속 턱을 낮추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음.
네, 오늘 인터뷰룸에서는 네, 이형진 님을 모시고 좀 현대중공업 사내 하청 노동자들의 투쟁 이야기일 수도 있고 또 노조 활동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좀 이 부에서는 좀 전체 비정규직 노동운동과 관련해서 좀 이형진 님의 생각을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